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세요? 자녀한테 돈 좀 보태줬는데 고맙다는 말은커녕 오히려 서먹해진 경험이요. 결혼자금 대줬는데 명절에 잘 안 와요. 전세자금 보태줬는데 연락이 뜸해졌어요. 손주 학원비 대신 내줬는데 며느리 표정이 좀 그래요. 이상하죠? 도와줬으면 고마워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근데 현실은 정반대인 경우가 많아요. 제가 주변 분들 얘기 들어보면요. 차라리 안 줄 걸 그랬어. 이 말씀을 정말 많이 하세요. 한 조사에 따르면 성인 자녀에게 경제적 지원을 한 부모 중 상당수가 후회한 경험이 있대요. 그리고 후회하는 이유 1위가 고마워하지 않아서가 아니에요. 관계가 오히려 나빠져서예요. 분명 좋은 마음으로 도와준 건데 왜 이렇게 되는 걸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볼 거예요. 미리 말씀드리면 이건 돈 문제가 아니에요. 자녀가 나빠서도 아니고 부모가 잘못해서도 아니에요. 심리적인 구조 때문에 거의 자동으로 일어나는 일이에요. 이걸 이해하면 같은 실수를 피할 수 있어요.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제가 아는 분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 가명을 쓸게요. 박 사장님, 64세. 작은 제조업체 운영하다가 60세에 정리하시고 은퇴하셨어요. 사업체 정리하면서 받은 돈이 한 3억 정도 되셨대요. 나름 알뜰하게 모으신 거죠. 박 사장님한테는 자녀가 셋이에요. 큰딸 38세, 둘째 아들 35세, 막내딸 31세. 셋 다 결혼했어요. 문제의 시작은 둘째 아들 결혼할 때였어요. 아들이 결혼하면서 아파트를 사고 싶다고 했어요. 전세 말고 매매로요. 그런데 자금이 부족하니까 1억만 도와달라고 했어요. 박 사장님, 고민이 됐어요. 1억이 적은 돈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아들 말이, 아버지, 큰 누나 결혼할 때 8천만 원 주셨잖아요. 저는 아들인데 1억 정도는 해주셔야 하는 거 아니에요? 이 말에 박 사장님 마음이 약해졌어요. 맞는 말 같기도 하고 아들한테 덜 해주면 서운해할 것 같고, 그래서 1억을 줬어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막내딸이 그 얘기를 들은 거예요. 오빠한테 1억 줬다면서요. 저도 내년에 결혼하는데요. 박 사장님 머리가 아파오셨대요. 큰딸한테 8천, 아들한테 1억 줬으니까 막내한테도 최소 1억은 줘야 할 것 같은 거예요. 안 그러면 아빠는 나만 차별해 할 것 같으니까요. 결국 막내한테도 1억을 줬어요. 여기까지 총 2억 8천만 원이 나간 거예요. 3억 중에 2억 8천이 나갔으니까 남은 건 2천만 원밖에 없는 거죠. 그런데 진짜 문제는 그 다음에 터졌어요. 둘째 아들이 1년 뒤에 또 연락이 왔어요. 아파트 인테리어 비용이 생각보다 많이 들었대요. 3천만 원만 더 빌려달라고요. 박 사장님이 솔직하게 말씀하셨어요. 아들아, 아빠 지금 여유가 없어. 너희들 결혼시키느라 다 썼어. 그랬더니 아들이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아버지, 저만 그러시는 거예요? 막내한테 1억 주실 때는 여유 있으셨잖아요. 그리고 전화를 끊어버렸대요. 박 사장님, 그날 밤 한숨도 못 주무셨대요. 내가 뭘 잘못한 거지? 다 똑같이 해줬는데 왜 이러는 거야?
그 뒤로 아들이랑 관계가 서먹해졌어요. 명절에 와도 예전 같지 않고 대화도 잘 안 되고 박 사장님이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그냥 처음부터 안 줄 걸 그랬어요. 줘도 욕먹고 안 줘도 욕먹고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박 사장님 사례, 특수한 경우가 아니에요. 주변에서 정말 흔하게 일어나는 일이에요. 그럼 대체 왜 이런 일이 생기는 걸까요? 자녀가 원래 그렇게 이기적인 걸까요? 아니에요. 이건 심리적인 구조 때문에 거의 자동으로 일어나는 일이에요. 심리학에서 이걸 설명하는 이론이 몇 가지 있어요. 첫 번째, 심리적 부채감이에요. 사람은 누군가한테 큰 도움을 받으면 심리적으로 빚진 느낌이 들어요. 나는 부모한테 이만큼 받았으니까 언젠가 갚아야 해. 이런 느낌이요. 그런데 이 부채감이 너무 크면 어떻게 될까요? 고마움보다 부담감이 더 커져요. 특히 30대, 40대 성인 자녀들은 자존심이 있잖아요. 나는 이제 독립한 어른이다 하고 생각하고 싶거든요. 그런데 부모한테 1억을 받으면 나는 아직도 부모 도움 없이는 못 사는 사람이구나 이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이 불편한 감정을 어떻게 처리할까요? 심리학에서는 합리화라고 해요. 원래 부모가 자식 결혼할 때 도와주는 거 아니야? 다른 집은 더 많이 해주던데? 우리 부모님은 사실 여유 있으신 거야. 이렇게 생각을 바꿔버리는 거예요. 그래야 마음이 편해지니까요. 문제는 이렇게 합리화하면 고마움이 사라진다는 거예요. 당연한 건데 뭘 고마워해? 이렇게 되어버리는 거죠. 두 번째, 비교 심리예요. 사람은 본능적으로 비교를 해요. 특히 형제자매 사이에서는 더 심해요. 형은 얼마 받았는데 나는 얼마 받았어? 언니는 결혼할 때 이것까지 해줬는데 나는 왜 안 해줘? 객관적으로 보면 둘 다 충분히 받은 건데요. 비교하는 순간 나는 덜 받았다고 느끼게 돼요. 그리고 이게 부모님은 나를 덜 사랑해 로 연결돼요. 부모 입장에선 황당하죠. 똑같이 해줬는데 왜 저러지? 근데 자녀 머릿속에서는 똑같다고 안 느껴지는 거예요. 시기가 다르고 상황이 다르고 물가도 다르니까요. 세 번째, 권력관계 변화예요. 부모가 자녀한테 큰 돈을 주면 관계가 미묘하게 바뀌어요. 원래 부모 자식 관계는 보호자, 피보호자 관계잖아요. 그런데 큰 돈이 오가면 후원자, 수혜자 관계가 돼요. 후원자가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은연중에 내가 이만큼 해줬으니까 하는 마음이 생겨요. 직접 말 안 해도 눈빛으로 한숨으로 표현이 돼요. 그 돈으로 뭐 했어? 하는 시선이요. 받는 쪽에서는 이게 감시처럼 느껴져요. 내 돈인데 왜 간섭이야? 이러면서 점점 불편해지고 연락을 피하게 되는 거예요.
네 번째, 기대치 상승이에요. 한 번 주면 다음에도 기대하게 돼요. 처음에 1,000만 원 받으면 정말 감동해요. 아버지, 정말 감사합니다. 두 번째 1,000만 원은 또 주셨네 해요. 세 번째 1,000만 원은 이 정도는 주시겠지 해요. 네 번째 안 주면 왜 이번에는 안 주시지 해요. 이게 사람 심리예요. 누구나 그래요. 문제는 부모 입장에선 매번 감사받고 싶은데 자녀 입장에선 점점 당연해진다는 거예요. 이 간극이 쌓이고 쌓이면 결국 터져요.
자녀한테 돈 줬다가 관계가 틀어지는 패턴, 크게 4가지가 있어요. 혹시 우리 집도 해당되는지 한번 보세요. 패턴 1. 결혼자금 지원이 형평성 싸움으로 번진 경우. 자녀가 여러 명이면 거의 대부분 이 문제 생겨요. 첫째한테 5천만 원 줬는데 둘째한테 3천만 원 주면 부모님은 언니만 좋아해. 그래서 둘째한테도 5천만 원 주면 셋째가 나도 5천만 원이지? 해요. 똑같이 줘도 문제예요. 언니 때는 서울이었고 지금은 경기도잖아. 물가가 다른데 왜 똑같아? 더 웃긴 건요. 많이 받은 쪽도 불만이에요. 나는 첫째니까 원래 더 받아야 하는 거 아니야? 정답이 없어요. 줘도 불만, 안 줘도 불만. 패턴 2. 사업자금 지원으로 실패하면 누구 탓, 갈등으로 번진 경우. 자녀가 사업한다고 할 때 도와주시는 분들 많아요. 우리 아들이 드디어 뭔가 하려고 하는구나. 도와줘야지. 이 마음은 이해해요. 근데 현실은 냉정해요. 사업이 잘 되면요. 자녀는 내 실력이야. 내가 열심히 해서 성공한 거야. 해요. 부모가 도와준 건 잘 언급 안 해요. 사업이 망하면요. 아버지가 더 도와줬으면 안 망했을 텐데. 처음부터 반대를 하시든가 도와줄 거면 제대로 도와주시든가. 성공하면 자기 꽁, 실패하면 부모 탓. 이게 사람 심리예요. 일부러 그러는 게 아니라 자동으로 그렇게 생각하게 돼요. 그리고 부모 입장에서는요. 내 돈 날렸는데 미안하다는 말도 없네. 이 서운함이 평생 가요. 패턴 3. 손주 교육비 지원으로 며느리 사위와의 갈등으로 이어진 경우. 손주 학원비, 유치원비 대주시는 조부모님 많으시죠? 좋은 마음으로 하시는 건데요. 이게 은근히 관계를 복잡하게 만들어요. 며느리 입장에서 생각해 보세요. 시어머니가 매달 손주 학원비 50만 원을 내주세요. 고맙죠. 근데 동시에 부담스러워요. 우리 친정 부모님은 못 해주시는데 시어머니한테 빚지는 것 같아. 그리고 시어머니가 이번 달 학원비 보냈다 하시면 며느리는 감사합니다 해야 하잖아요. 이게 한두 번이면 괜찮은데 매달 반복되면 스트레스가 쌓여요. 나중에 며느리가 남편한테 뭐라고 할까요? 시어머니가 너무 간섭하시는 것 같아. 우리끼리 알아서 하면 안 돼? 아들은 중간에서 난처해지는 거죠. 사위도 마찬가지예요. 장인어른이 손주 교육비 대주시면 내가 돈을 못 버나 하는 자괴감이 생길 수 있어요.
패턴 4. 유산 미리 주기로 상속 분쟁의 씨앗이 된 경우. 어차피 나중에 줄 돈인데 살아있을 때 미리 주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아요. 자녀들 어려울 때 도와주고 싶은 마음 이해해요. 근데 이게 나중에 큰 문제가 돼요. 미리 받은 자녀는 이건 원래 내 몫이야 하고 생각해요. 못 받은 자녀는 나는 왜 안 줘? 하고 섭섭해해요. 그리고 부모님 돌아가신 뒤에 진짜 싸움이 시작돼요. 형은 10년 전에 아파트 살 때 1억 받았잖아. 그거 상속에서 빼야지. 그건 그때 받은 거고 이건 이거잖아. 기록이 없으면 서로 기억이 달라요. 나는 5천만 원 받았는데 아니야, 너 7천만 원 받았어. 결국 가족끼리 법정 가는 경우도 있어요. 변호사비만 몇천만 원 나가고 형제자매 관계는 완전히 끝나는 거죠.
지금까지 들으시면서 불안해지신 분들 계실 거예요. 그럼 자녀한테 아무것도 해주면 안 되는 거야? 그건 아니에요. 도와주되 방법을 바꾸면 돼요. 제가 몇 가지 현실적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처음부터 원칙을 정하고 공유하세요. 결혼자금은 각자 3천만 원까지만 지원한다. 사업자금은 도와주지 않는다. 손주 교육비는 직접 지원 안 하고 명절 용돈으로 대신한다. 이렇게 원칙을 미리 정해두세요. 그리고 자녀들한테 미리 말해두세요. 나중에 왜 안 도와줘? 할 때 원래 그렇게 정했잖아 할 수 있거든요. 원칙이 있으면 형평성 시비도 줄어들어요. 두 번째, 빌려주는 거면 반드시 기록을 남기세요. 가족끼리 무슨 차용증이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아요. 근데 차용증을 쓰는 게 오히려 관계를 지켜요. 차용증이 있으면 이건 갚아야 할 돈이라는 게 명확해지거든요. 자녀도 당연히 받을 돈이라고 생각 안 하게 되고요. 그리고 세금 문제도 있어요. 요즘 국세청에서 가족 간 금전거래 많이 들여다봐요. 차용증 없으면 증여로 간주돼서 세금 폭탄 맞을 수도 있어요. 세 번째, 줄 거면 조건 없이 깔끔하게 주세요. 주기로 했으면 조건 붙이지 마세요. 이 돈으로 뭐 해라. 이건 집 사는 데만 써라. 낭비하지 마라. 이런 말 하는 순간 후원자가 돼요. 후원자가 되면 간섭하게 되고 관계가 틀어져요. 주기로 했으면 네가 필요할 때 써라 하고 끝내세요. 어떻게 쓰는지 묻지 마세요. 물어보는 순간 감시가 시작되는 거예요. 네 번째, 노후 자금은 절대 건드리지 마세요. 이게 제일 중요해요. 자녀 도와주다가 본인 노후가 흔들리면 안 돼요. 그러면 결국 자녀한테 더 큰 부담이 돼요. 나중에 부모님 부양해야 하나? 병원비는 누가 내지? 이런 걱정을 자녀한테 안겨주는 거예요. 노후 자금은 성역이에요. 절대 손대면 안 돼요. 여유 있는 돈, 없어도 생활에 지장 없는 돈만 도와주세요.
다섯 번째, 안 된다고 말하는 연습을 하세요. 이게 제일 어려워요. 부모 마음은 항상 주고 싶잖아요. 자녀가 어렵다고 하면 안 도와줄 수가 없잖아요. 근데 못 주는 상황도 있어요. 그때 안 된다고 말할 수 있어야 해요. 미안한데 이번에는 아빠도 어려워. 엄마도 노후 준비해야 해서 여유가 없어. 솔직하게 말씀하세요. 처음에는 자녀가 서운해할 수 있어요. 근데 장기적으로는 이게 관계를 지켜요. 무리해서 도와주다가 나중에 왜 도와줬지? 후회하는 것보다 처음부터 안 된다 하는 게 서로를 위한 거예요. 오늘 내용 정리해 드릴게요. 자녀한테 돈 줬다가 관계가 나빠지는 건 돈 때문이 아니에요. 자녀가 나빠서도 아니에요. 심리적 부채감, 비교 심리, 권력관계 변화, 기대치 상승, 이런 심리적 구조 때문에 거의 자동으로 일어나는 일이에요. 이걸 알면 미리 대비할 수 있어요. 핵심은요, 원칙을 정하고 미리 공유하세요. 빌려주는 거면 기록을 남기세요. 줄 거면 조건 없이 주세요. 노후 자금은 절대 건드리지 마세요. 그리고 안 된다고 말하는 연습을 하세요. 제일 중요한 건요, 돈보다 관계가 소중하다는 거예요. 평생 키운 자녀인데 돈 때문에 멀어지면 너무 슬프잖아요. 돈은 다시 벌 수 있어도 멀어진 관계는 회복하기 어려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는 은퇴 후 불안한 진짜 이유, 돈이 아닙니다. 를 주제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